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네, 형님! 그렇습니다! 맞습니다! <laughs> 정보 입수했습니다. 전 7개인데. <laughs> 아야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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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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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스톱, 스톱. 레프트, 레프트, 레프트. 오우. 어.
맞고 안 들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아씨, 너야?
안녕하십니까.
누가 이렇게 멀리 치래? 맨날 왼쪽으로 치다가.
바다가 좋네요.
어, 왼쪽으로 치다 왜 갑자기 오른쪽으로 치고 그래? 어?
치다가 오늘 오른쪽
이씨, 이러는 거야? 어?
잡은 척. 오케이, 위너스 화이팅! 레프트! 오케이! 병훈이 형 나이스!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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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자, 더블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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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Nice, nice. 저희 타임 한번 하겠습니다. 타임 한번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Nice, nice. 오케이!
갈랐다, 갈랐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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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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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Nice. Nice, nice. 고생 많으십니다. 알겠습니다. 저 땡겨서 못 칩니다. 다 절로 가시.
거기 있으라고, 거기.
아, 나. 아, nice. 괜찮으세요? 기가 막혀. 잘 쳤어. 진짜 제대로 힘 실렸어. 오케이! 아야! 오케이! 베이스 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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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. Nice, nice. Good pitch. 정우리! <laughs> 아, 정우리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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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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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. 아우, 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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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야, 투아웃부터, 투아웃부터.
잘 나갔어.
야구는 투아웃.